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삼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남은 삼 일이 다섯 가지만 점검해봐 라는 글을 받고 Dad and Son, 세 아들의 아빠 이원일님 부동산 인스타 하고 계신 분을 제가 팔로우하고 있었는데 그분의 인스타에서 퍼온 내용입니다. 이 질문을 쭉 읽어드리면 첫 번째 질문이 일은 어땠는지, 올해 직장에만 매달리고 있었는지, 아니면 사업으로 월급만큼의 수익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두 번째, 돈은 어땠는지, 올해 그때그때 번 돈만 쫓고 있었는지, 아니면 자산 수익이 생길 구조를 만들고 있었는지. 세 번째, 몸은 어땠는지, 올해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가 아니라 내 몸을 함부로 쓰고 있지는 않았는지. 네 번째, 관계는 어땠는지, 올해 사람을 많이 만났는지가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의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고 있었는지. 다섯 번째, 나는 어땠는지, 올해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가 아니라 남들 기준 말고 내가 원하는 삶 쪽으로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있었는지. 첫 번째 질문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 저는 직장 생활은 꾸준히 하고 있고 작년 십이월쯤에 블로그를 시작해서 블로그로 지원받은 것만 엄청 크지. 한 몇백만 원어치? 맛집이나 뭐 머리, 미용, 이제 피부 관리나 제품 협찬 이런 거는 진짜 많이 받았고 블로그로 좀 수익을, 수입을 많이 얻었는데 블로그는 아무래도 저한테는 그렇게 매력적인 부수입 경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대는 어떠한가요?
부수입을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이게 제가 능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반강제적으로 유진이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음, 하기 싫은다는 거야.
아니?
근데 혜성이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잖아.
음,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시작한 거지.
음,
유진이가 저에게 이제 인스타로 만화를 그려보자라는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귀여운 캐릭터를 좀 잘, 잘 그리거든요.
음, 음. 맞아.
근데 저 유진, 유진이는 참 고맙지.
썩히기 아깝잖아.
이제 제가 버리려 했던 재능을 다시 재활용한다는 느낌?
여가지고 저 밑에 있던 걸 약간 머리 끄집어가지고 이렇게 너, 너 나와!
음. 어.
하면서 이제 세상 밖으로 나왔는데 아직 이 편밖에 안 나왔어요.
어. 맞아.
그래서 부수입은 없고요.
근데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질문처럼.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캡션에 되게 자세히 나와 있는데 직장은 남이 나에게 주는 일이고 사업은 내가 나에게 주는 일이다. 직장을 다니는 이유는 꿈이나 목표가 아니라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고 그만큼 남에게 의지하는 구조다. 그래서 직장에 의지하기보다는 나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사업을 준비해야 하는 거다. 직장을 다니며 생활비를 버는 동안 그 사이에 반드시 사업으로 나의 미래를 준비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주식과 가까워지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올해 주식을 저도 제대로 하긴 시작했고 이제부터 유-, 만드는 유튜브도 나의 자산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오늘 좀 느낀 건데 아무래도 독서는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의 뭔가 지적 자산? 이래야 되나? 그런 거를 좀 키워, 키우고 싶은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 같습니다. 성희는 이제 제가 말한 내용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혜성이는 이렇게 정리하는 것도 되게 잘하고 글씨도 예쁘게 써서 이런 거 할 때 되게 좋아. 그리고 스스로도 좀 좋아하고 이런 게 되게 잘 맞아요.
네, 저, 저는 강박이 있습니다. 저는 글씨가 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계속 지워요.
아, 근데 글씨만이 아니야.
그래서
주차! 주차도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주차합니다. 내려서도.
저는 그리고 학창, 학창 시절 때 노트에서 필기를 하면 한 노, 노트를 일단 세 장 찍고 시작합니다.
응. 응.
처음 스타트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첫 장에?
네, 첫 장이 의미 있어서 그래서 공부를 못했습니다. 아, 네. 저도 그때그때 버는 돈만 쫓고 있었어요. 있었지.
음. 음.
반말을 해야 되는 건지 반존대를 해야 되는 건지.
반주인데. <laughs> 어.
저는 이제 유진이가 말하면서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이거 내가 자산 수익이 생길 구조를 만들고 있는지.
음. 음. 음.
저 만들고 있어요.
어, 그래?
네.
응.
유진이.
돈 벌어오라 이건가?
왜냐, 예, 제가 여러분 제가 용돈 삼십만 원입니다.
<laughs> 여기서 밝혀?
Wow.
네. 그래서 용돈 삼십만 원을 제외한 돈을 유진이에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어, 투자라고 표현을 하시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자산 수익이 생길 구조를 이제 유진이가 만들어주고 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때그때 어떻게 쓰는지도 유진이가 잘 이제 해- 정리도 유진이 엄청 잘하시고 그래가지고 그 참 고맙죠.
음. 아,
허리띠를 졸라맸지만 이사도 가고 이제 제 일상이 진짜 바뀌었어요.
맞아요.
제 집을 살 줄이야. 명의는 제 거예요.
명의 <laughs> 제 명이지만, 네.
네. 네. 막 혹시라도 이제 유진이가 날 버리면은 저는 갈 데가 없습니다.
혜성이가 한번 이렇게 집을, 제가 집을 산 이후에 많이 좀 요런 걱정을 많이 해요. 요런 류의.
음.
내가 자기를 버릴까. 이게 사실 집을 사면, 사기 전부터 우리가 살림을 합쳤는데, 이제 살림을 합쳤다는 게 혜성이가 가진 돈을 다 저에게 줬어요.
음.
적금 드는 거 빼고. 근데 <laughs> 그때 아, 너무 웃긴 게 토스 공용 통장을 쓰고 있는데 오천만 원이 놀고 있었어. 이 통장, 파킹 통장에. 놀고 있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채권을 좀 사려고 오천만 원을 내가 혜성이한테 <laughs> 말없이 카톡을 보내놓긴 했을 거야.
음.
근데 어쨌든 연락이 막 잘 되는 스타일 아니에요, 일할 때. 그래서 놀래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했어, 일하면서.
음.
돈 왜 빼가냐고. <laughs> 혜성이가 제가 들고 튀는 줄 알고 걱정을 했다고 그때 안도 한숨을 쉬었지?
네.
아, 그 너무 웃긴 얘기 있잖아.
그, 그, 어, 뭐,
그 돈을 딱 빼가고 한 몇 백이었나? 몇십만 원 정도가 통장에 좀 남아있었는데 혜성이가 아, 나도 이거라도 지금 빼놔야 되나? <laughs> 그치?
아, <laughs> 맞아. 나도, 나도 빨리 빼놔야 되나? 해가지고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도 혜성이 안 버릴 테니까 제가 또 혜성이가 자기 버리는 거 걱정하길래 얼마 전 어제였나 그제였나 자기 자기 배 나오면 버릴 거 버릴 거냐 그랬나?
음, 음. 유진이가 버린다고 했어.
물어봤잖아 먼저.
아니야. 유진이가 혜성이 몸 관리 잘하라고 아니면 다 버린다고 그랬잖아.
<laughs> 내가 먼저 그랬다고?
음,
혜성이 물어봤을걸?
아니?
어쨌든 그럼 그냥 그런 걸로 하고. 아, 이거를 생각하면 저는 올해는 갈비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작년 한 칠, 팔월? 제가 운동을 한번 잘못해가지고 갈비의 통증을 느낀 이후로 지금까지도 가끔 갈비 통증이 있는데 그냥 몸을 함부로 쓰진 않았지만 몸을 다치게 한 것에 대한 후회가 굉장히 컸습니다. 저희가 살림을 합치고 그러면서 밤에 먹는 것도 되게 큰 것 같아.
저는 이제 소화를 잘 못 시키고 위도 좀 약해가지고 밤에는 원래 안 먹고 혼자 살기도 했으니까 집에 그냥 먹을 게 없어요, 저는. 그러면 이제 퇴근하면서 뭐 저녁거리 좀 사와서 먹고 그 뒤로는 아예 음식을 안 먹고 했는데 연애하니까 혜성이가 막 먹을 것도 많이 사오고 고맙지. 많이 사오고 이제 밤에 야식? 야식? 이러고 먹는 게 되게 많아. 혜성이는 근데 누워서도 소화를 잘 시켜. 이제 별로 불편함이 없잖아.
맞아.
근데 저는 되게 다음날까지 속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도 그걸 참지 못하는 거.
음,
그런 게 함부로 한 게 아닌가 싶어.
음. 나는 올 한 해
응, 응,
유진이 만나기 전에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었어.
응,
헬스도 주 사 일, 주 오 일 가고 주말 빼곤 다 갔던 것 같아.
응.
주말에는 이제 배드민턴 치거나 하니까.
응.
근데 유진이를 만나서 나빠졌다는 게 아니고 유진이를 만나서 이제 운동도 덜 하게 되고.
어, 그치, 그거는.
어, 나는 이제 밥 같은 경우에는 난 떡볶이랑 막 그런 것들을 사실 잘 안 먹었어. 유진이를 만나기 전.
맞아, 맞아.
난 피자도 잘 안 먹었어. 근데 유진, 어, 유진이랑 만나고 나서 막 그런 거 먹게 되니까 내가 뿌는 거야.
단백질 없으면 안 먹어. 응. 몸이.
몸이 불어.
맞아.
그래서 한 사, 오 킬로그램 찐 거 같아, 지금도.
그치.
어, 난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내가 좋아하는 배드민턴을 하면은 삶에 약간 활력이 생긴다.
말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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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런 거.
나랑 했을 때는 활력 안 생겨?
아니? 봐봐요, 여러분.
나랑 했을 때는 그냥 무기력해?
아니? 그렇다고는 얘기 안 했어. 유진이와 주는 느낌이랑 이제 배드민턴 주는 느낌은 다르잖아. 난 둘 다 좋아. 불쌍하가지고. 음.
그래도 요즘 잘 보내주잖아.
그치.
크리스마스 때도 제가 배드민턴을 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배드민턴 치러 갔죠?
근데 유진이도 재밌게 쳤죠?
재밌게 쳤지. 이- 그러니까 막상 가면 재밌게 치는데 이제 크리스마스는 좀 이제 예배 드리고 나서 연인들이 좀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근데 유진이가 크리스마스 때 찜질을 하고 싶다 그랬잖아.
음, 음.
그러면 운동하고 가는 게 최고지.
그래서 어쨌든 저희 결론을 낸 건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나 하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나 하자 해가지고 각 이제 두 개 원한 걸 한 거잖아.
응.
근데 뭐 좋았어, 좋긴 좋았어. 근데 이제 완전 그건 아니었다.
음.
네 번째 질문.
나는 유진이를 만나고 나서 나는 새로운 사람들을 내 인생 통틀어서 제일 많이 만났어.
음. 음. 올해?
교회를 옮겨가지고 이제 새로운 교회 사람들 만나니까 좋았지.
음. 음. 처음엔 많이 힘들었잖아.
내 낯을 많이 가려서 힘들었는데 이제 내 삶의 방향이 내가 유진이랑 결혼하고 싶으니까 유진이 쪽으로 맞춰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음. 음. 음.
유진이는?
나는 보통 관계에 대해서 고민이 없는 사람인데 이번에는 올해는 조금 관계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통이라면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싫은 사람 안 만나 이건데 올해는 유독 내가 왜 이 사람을 안 만나고 싶지? 하면 돌고 돌고 돌아서 이건 나의 이런 점 때문에 그런 건가 하면서 이 화살을 되게 저한테 돌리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되게 좀 힘들었어요. 나에 대한 되게 자책도 있었던 것 같고, 아, 내가 이래서 이렇구나 라는 깨달음도 있긴 했지만, 여자들은 우울한 시기가 있잖아. 그 주기가 있잖아. 근데 한창 그 주기라 그랬는지 또 내 탓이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뭔가 횡설수설했는데 그냥 나름 열심히 했다. 그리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마지막 질문. 나는 어땠는지.
음, 나는 유진이 어머니가 말했던 게 생각나네.
음.
이제 다 가족들 송년회 하고 테이블에서 얘기를 했잖아.
음. 음.
근데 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야. 나는 지금 내 인생이 황금기 같다.
음, 맞아.
그 얘기를 듣고 나도 속으로 생각했지. 나도 내 인생의 황금기는 지금 생각한 게,
오, 왜? 기분 좋은데?
어?
왜 그렇게 생각했어?
왜냐면, 왜냐면은 좋은 일만 가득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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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진이를 만나고 직장을 얻고 이제 유진이를 만나고 나서 이제 나의 삶도 많이 바뀌고, 응, 삶도 많이 바뀌고, 내가 결혼을 이렇게 빨리 할지는 몰랐지만은 결혼을 유진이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했다면 난 십 퍼센트를 기여한 거지.
그치. 음, 음.
유진이가 막 계획 같은 거 다 세워주면은 난 따라가기 바빴지만 그 따라가는 것도 마냥 행복했고, 음.
그렇게 말해주니까 좋네.
난 지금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어.
음,
행복하게, 무난하게. 그게 제일 힘들잖아.
음. 그리고 심지어 혜성이는 많이 변했던 게 비혼주의였잖아, 혜성이.
맞아. 나도 원래 왜 비혼주의였냐?
음, 음.
여자도 없었고.
있었으면 했을 거야.
아니, 안 했을 거야.
아니야, 안 해. 비혼주의였지만 생각을 해보니까 같이 늙어가는 사람이 있으면은 재밌지 않을까?
음. 혜성 결혼 재미로 하니? 나는 오늘 내가 정한 게 있어.
음.
이천이십육 년의 목적, 내 삶의 목적을 행복으로 두기로 했어.
음.
행복을 좀 놓치고 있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
음.
내가 너무 막 통제형 인간이다 보니까 뭔가 잘 안 되면 기분부터 막 상하는 거야. 내 계획대로 안 되면.
음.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결혼 준비해도 뭔가 내 뜻대로 안 돼? 그러면 다른 방향으로 가면 되고 그 안에서 내가 최선의 선택지를 고르면 되는데 거기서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 우리의 결혼은 목, 결혼의 목적은 결국 혜성이랑 나랑 행복하게 살기 위함이잖아?
음.
근데 그게 조금 잘 안 되지 않았나.
올 한 해 그거를 잘해보자.
응, 응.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면은 그날 하루는 망했다. 조금이라도 이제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 단순하면 단순하지. 바로 기분이 좋아진다, 유진이. 근데 그런 게 되게 많다.
싫어?
감정 기복이 많다. 근데 싫다고는 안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내 감정 기복을 이해해주고 최대한 풀어주고 맞춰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사랑하니까. 그치?
응.
맞아. 저는 그리고 좀 단, 단순한 편이라서 혜성이가 맛있는 거 사주고 하면 금방 풀리고 막 오래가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눈부셔. 뭔데? 혜성이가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래. 이제 혜성이가 저를 항상 이런 식으로 토끼를 항상 이렇게 저를 그려줘요.
토끼 아닙니다.
뭐야?
햄토리입니다.
햄트리 왜 햄트리지?
햄스터, 토끼, 오리.
혜성이가 이 세 개로 저를 불러요. 햄스터, 토끼, 오리로.
귀엽죠?
뭐가 뭐고 뭐가 뭐지? 햄스터,
이게 토끼 귀,
토끼 귀에.
햄스터 몸,
뚱뚱하다는 뜻이에요.
햄스터 몸, 그리고 오리 주둥이.
제 입이 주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렇게 햄토리까지 보여드리면서 오늘 꿈을 이루는 명상을 잘 마쳤습니다. Dad and Son님의 게시글을 보고 저희도 이제 나름 얘기를 해본 건데 혜성이가 옆에서 하품을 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행복하게 아자자!
이거 뭐야? <laughs> 햄토리?
여러분, 여러분, 이 햄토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그거 하고 끝내자. 화이팅하고.
알았어.
응. 어떻게 화이팅해? 구호를 해봐.
그거 어떻게 할까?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도 힘 안 나는 <laughs> 화이팅.
그럼 유진이가 한번 해볼래?
아니, 안녕!